앞을 봐, 앞을 봐.
지성아, 아까 그 자세. 그래, 그 자세 유지해.
이쪽으로, 이쪽으로, 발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발 바깥쪽으로.
지성아, 딱 손 올리가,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시우야, 기본 자세에서 공개해, 기본 자세에서. 자꾸.
그렇지. 예. 잽잽, 잽잽을 사요, 잽잽. 항상 잽잽해. 잽잽.
지성이 잘 좋다.
그렇지. 잽잽해. 그렇지. 자, 잽 했다가 빠지다가, 잽 했다가 빠지다 해봐. 잽. 막고 있지 말고 뒤로 쭉 빠져. 자, 그렇지. 막고 있지 말고 뒤로 쭉 빠져. 공격하고. 안 됐다 싶으면.
지성아, 방어. 시우야, 쭉쭉 뻗어야 돼, 쭉쭉.
원투!
길게.
원투해!
그래, 길게 쭉쭉.
자, 원투원해, 원투원. 이렇게. 투! 원투! 원투! 그렇지. 뒤로 빠져.
힘을 써.
빠져. 빠져. 그렇지. 한번 빠지다.
시우야, 힘을 써.
그렇지. 치고, 한번 빠졌다 또 쳐. 다시 해봐. 잽잽. 그렇지. 그렇지. 원투! 네. 다시. 자. 잽잽 치다가 뒤로 쭉 빠지다 다시 원투 해야 돼. 그렇지. 잽 치고 뒤로 쭉 빠져. 그렇지. 잽. 그렇지. 자, 주먹이 앞으로 쫙쫙 나가야 돼. 쫙쫙. 그렇지. 주먹을 쭉쭉 펴. 주먹을 꺾지 말고 쫙쫙 펴. 그렇지. 자.
시작.
자, 가볍게 움직여, 가볍게. 힘주면 안 돼. 그렇지. 잽잽 할 때는 발바닥을 딱 붙여, 땅에. 그렇지. 그래서 빠져. 그렇지. 자, 다시. 그렇지. 항상 발 잡아, 발. 발 모양 봐, 발. 발 위치 잘 봐.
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발 잘 봐. 발 어디가 있노, 발. 그렇지. 원투!
그래, 그래, 시우야. Two one two 이런 거 좋아, 시우야.
자, two one two 해봐.
그렇지. 따라가야지.
더 뛰어, 더 뛰어. 가볍게 뛰어. 그렇지. 들락날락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해. 그렇지. 뒤로 쭉 빠져. 그렇지. 뒤로 쭉 빠져. 뛰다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뒤로 쭉 다시 빠져. 그래. 다시 빠지는 거야. 치고 빠져. 그렇지. 다시 치고 빠져. 그래, 그래. 치고, 그래, 그래. 그래. two가 나가야지. 치고 빠질 때 two가 나가야지. 자, 해봐. 다시, 다시. 치고 빠지면 two가 나가야지. 자, 뛰어. 살살 뛰어. 그래. 살살 뛰어. 살살 뛰어.
잽. 뛰어, 뛰어, 뛰어. 뒤로, 뒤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그렇지. 상대방, 상대방. 살살 뛰어. 그렇지. 뒤로, 뒤로. 그렇지. 치고 빠지고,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이리 와, 이리 와.
좀 쉬고, 좀 쉬고, 호흡해, 호흡해.
잘하고 있어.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란 말이야.
치고 빠지는데 상대 들어오잖아.
네가 노리면 안 돼.
상대 투를 노리란 말이야.
지금 다리 좀 많이 좋아졌다.
안 주면서 딱 투를 쳐야
지금 계속 해야 돼.
다리가 들리면서 투 때리면 안 되고, 안 주면서 투 딱 쳐야 돼. 자, 해. 야! 야, 먼저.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 그렇지. 상대 끌어내, 끌어내. 그렇지.
오, 오, 시우 좋아. 그래, 그래. 그 다음에 two가 가야지, 시우야.
그렇지, 끌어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Two가 가야지, two가, two가, two.
자, 이제 투 머리 봐. 그렇지. 자, 해봐. 다시, 다시. 끌어내. 끌어내고.
지성이 방어해, 방어.
뛰어, 뛰어.
Two가 힘차게 팍 가야 된다, 시우야.
뛰어, 뛰어. 원투! 딱 거리 잡고 딱 원투 딱 해.
지성이는 방어해, 같이 와.
가만히 치니까 안 맞지. 뛰어야 돼. 그래. 뛰어서 거리를 딱 잡아. 원투해! 그렇지. 와, 한 번 더.
그래, two가 힘차게 들어가야 돼.
에헤이, 뭐하노? 다리 잘라고. 자, 다시. 자세 똑바로 잡아. 얼굴을 쳐야지. 어디 치냐. 그렇지. 너무 빨리 치지 말고 잽을 치고 딱 투를 치란 말이야. 잽을 치고 투를 쳐. 그렇지. 자, 오케이.